다섯 개의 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수를 택해서 2차 함수 만들려고 해요. 2차 함수니까 일단 a는 0이 되면 안 됩니다. 이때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2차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제4사분면만을 지나지 않는 경우는 모두 몇 가지인가 라고 했는데, 그래서 4사분면만을 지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사분면만 지나지 않아야 돼요. 나머지는 다 지나도 되는 거고요. 지나야 하는 거죠. 이렇게 4사분면만을 지나지 않는 경우는 몇 가지인가 라고 했는데, 그러면 4사분면만 지나지 않는 그림을 그려보면은 4사분면만 지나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야 4사분면만을 지나지 않는 거죠. 아니면은 요것도 괜찮겠네. 이렇게 돼도 4사분면은 지나지 않으니까. 그럼 맨 앞에 있는 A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양수가 돼야 하고, B는 지금 대칭축이 Y축의 왼쪽이므로 양수가 돼야 되겠죠. B는 양수가 돼야 되고, C는 Y절편이니까 양수이거나 0도 괜찮습니다. C는 양수이거나 0도 괜찮다. 그리고 Y축과 두 점에서 만나고 있잖아요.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거의 판별식이 또 0보다는 커야 합니다. Y가 0일 때 X값이 두 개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D가 0보다 크다. 그래서 이 세 가지에다가 판별식까지 해가지고 네 가지 조건이 다 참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ABC를 한번 구해보면은 A, B, C 써보고 B제곱 마이너스 4AC까지 부호를 판별해 봅니다. 양수니까 1 아니면 2가 가능하고요. 그러면 B도 양수니까 중복을 허락했기 때문에 1, 2가 가능한 거고요. 각각의 경우에 C는 0 이상이니까 0, 1, 2가 가능한 거예요. 1, 2라고 하더라도 0, 1, 2가 가능한 거지. 2, 1일 때도 0, 1, 2가 가능하고 2, 2일 때도 0, 1, 2가 가능합니다. 그럼 각각의 경우에 판별식 따져주시면 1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니까 1이잖아? 이거 괜찮은 거죠. 양수가 돼야 되니까 요거 좋다.
얘는 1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음수가 나와서 안 되고요. 1제곱 마이너스 4ac는 당연히 음수가 되니까 안 되죠. 이렇게 다 하나하나 따져보는 겁니다. 이번에 2, 1, 0을 보면은요. 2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 괜찮아. 4니까 양수잖아. 2제곱 마이너스 4, 1, 1 0이라서 안 되는 거고요. 2제곱 마이너스 4, 1, 2 안 되고요. 1제곱 마이너스 4 AC 1이니까 되는 거고요. 1제곱 마이너스 4 AC 이거 안 되고요. 음수 나오고 1제곱 마이너스 4 AC 음수 나와서 안 되고 2제곱 마이너스 4 AC 요거 4니까 괜찮고요. 2제곱 마이너스 4 AC 음수, 2제곱 마이너스 4 얘도 음수, 따라서 안 되죠. 그럼 되는 경우가 총 4가지가 있거든요. 요렇게 하나, C가 항상 0일 때가 되는 건가? 둘, 셋, 네 가지 답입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